Join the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, 요즘 날씨가 너무 춥죠? 저는 원래 이렇게 밖에 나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추운 겨울이면 괜히 그냥 집순이가 되는 것 같아요. 따뜻한 담요를 덮고 넷플릭스 보거나 집에서 그냥 뭐 네일아트 그냥 이렇게 끄적거리거나 뭐 유튜브 보는 게 저의 이렇게 소소한 그런 취미인데 집에만 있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하게 되는 귀차니즘에 빠져버린 것 같아요. 사실 제 직업 같은 경우에는 늘상 관리를 해야 하는 그런 특성이 있잖아요. 운동도 꾸준히 해야 되고 헤어나 피부 관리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데 리뷰 네컷을 준비하면서 귀차니즘인 저에게 딱 맞는 제품을 알게 되었어요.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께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뭐냐면요. 짜자잔! 이거는 VT 코스메틱에서 나온 리들샷 100이라는 제품인데요. 입소문을 통해 유명해져서 올리브영 전체 판매 랭킹 1위를 했대요. 글쎄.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1위를 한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? 지금부터 천천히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바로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슬로우 에이징 care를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우리 요즘 주변에 보면 피부 관리하려고 에스테틱이나 피부과 많이 다니잖아요. 사실 한 번 가면 시간도 돈도 많이 들어서 자주 가기가 어려운 곳들인데 이 아이템은 밤에 바르고 자기만 하면 모공이나 피부결 케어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 바르니까 약간 따끔따끔해요. 오, 이런 제품은 처음인데? 이 이유가 뭔가 했더니 피부 속까지 흡수를 도와주는 시카 리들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그렇대요. 오, 따끔하다고 해서 이렇게 아픈 건 아니고 진짜 내 피부에 뭔가 좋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그런 느낌? 이런 정도니까 겁먹지 말기. 그리고 자기 전에 세수하고 첫 단계에서 발라주는 나이트 제품이라 번거롭지도 않아요. 그냥 세수하고 탁 발라주면 되는 거예요. 참 쉽죠? 여러분, 피부 관리는 하고 싶은데 너무 비싸서 망설이시는 분들이나 피부를 건강하게 관리해 피부 노화를 늦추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VT의 리들샷 100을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안녕!
여러분, 이제 신년을 앞두고 있는데 나이가 들수록 왜 이렇게 시간 가는 게 빠를까요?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그래서 요즘 더 신경 쓰이는 게 바로 요 피부 슬로우 에이징이라고 해서 천천히 아름답게 노화하는 게 요즘 새로운 뷰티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좀 따라가 보려고 알아보던 찰나에 리뷰 네컷에서 좋은 아이템을 발견해 저도 써보려고 합니다. 짠! 바로 이 브이티 코스메틱에서 나온 리들샷 100이라는 제품인데요. 우리 피부 노화 늦추려고 장기적으로 피부과 다니는 분들 많잖아요. 요즘은 남녀 구분 없이 연령층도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. 근데 매번 피부과나 에스테틱 가서 꾸준히 관리받는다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시간은 시간대로, 돈은 돈대로. 근데 이건 그냥 바르고 자기만 하면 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어떻게 쓰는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나이트 케어 첫 단계에 사용해야 하는 제품이래요. 그래야 다른 제품들도 피부에 잘 흡수될 수 있게 도와주는 건 물론 다음날 메이크업도 잘 받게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. 적정량을 짜서 발라주면 되거든요. 자, 한번 발라볼게요. 오, 지금 바르니까 얼굴에 약간 따끔한 느낌이 들거든요. 그 이유가 모공보다 14배 작은 시카 니들이 섬세하게 피부를 자극하면서 흡수를 도와줘가지고 피부 컨디션을 깨워주는 거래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따끔거리는 거니까 왜 이러지? 내 피부 이러다가 상하는 거 아닌가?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내가 예뻐지고 있구나 생각하면 뭐 이 정도쯤이야. 일단 굉장히 촉촉해요. 원래 제가 건성이라서 보습 제품을 좀 많이 챙겨 바르는 편인데 이게 사실 귀찮을 때도 좀 많거든요. 근데 이거 먼저 발라주고 보습 제품 바르면 3개 발라야 할 거 2개만 발라도 되는 느낌? 보습 제품의 흡수를 좀 더 up 시켜주는 것 같아요. 스킨케어가 한 단계 진화한 느낌이랄까? 이러니까 입소문이 나지. 여러분, 바른 쪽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? 다른 유튜버분들이나 공식몰에 있는 리뷰 보니까 꾸준히 바르면 아기 모공이 되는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저도 아기 모공 도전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거 하나 바르고 아기 모공 된다는 게 말이 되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제품은 인체 적용 테스트로 확인이 다 끝난 제품이라 믿고 쓸 수 있답니다.
또 피부결뿐만 아니라 모공 개선까지 잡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동안 피부는 가지고 싶은데 돈도 없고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, 관리는 하고 싶은데 나가기는 귀찮은 분들, 이 리들샷 100으로 간편하게 건강한 피부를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안녕!